진짜로. 엠에스지 안 치고. 엠에스지 진짜 안 치고. 아, 썰! 썰 풀어드릴게. 아니, 지하 주차장에서 내 얼굴 보고 여섯 명이 놀랐어. 제가 지하 사 층에 차를 댔거든요? 지하 사 층에서 문 들어가는데 자동문 열릴 때 갑자기 아주머니가 옆에 딱 보시더니 어머 깜짝이야 이러는 거야. 그래서 아 죄송합니다. 아유, 아유 죄송해요. 이거 화장해요 이랬더니 아이고 오늘 무슨 날이에요? 이러면서 그래서 올라갔어요. 그랬더니 지하 삼 층에서 갑자기 띵 하고 또 새는 거야. 딱 문이 열리면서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딱 들어오면서 뭐야? 어이씨, 뭐야? 이러면서 약간 할아버지가 놀라는 그게 왜 놀라는 거냐면은 아주머니는 이러고 가만히 계신데 그냥 이러고 계신데 할아버지가 나 보더니 뭐야? 뭐야? 왜? 안 돼! 안 돼! 이러는 거야. 할아버지가 진짜로 엠에스지 안 치고 할아버지께서 뭐야 뭐야 이러면서 아 나 진짜 나 진짜 할아버지 데리고 와! 할아버지 데리고 와! 할머니, 아 옆에 있던 아주머니 웃었다니까 그냥 같이? 어떻게 모셔와. 십구 층에 내리셨어. 아, 십, 십구 층 몇 호인지도 모르는데 할아버지 데리고 와? 그러고 그러고 일 층에서 꼬마애 세 명 탔는데 꼬마애 세 명이 나보고 비명 지르고 도망갔어. 엘리베이터 안 타고. 이거 팩트야. 초등학생 같은데 꼬마애 세 명이서 밖에서 졸래 시끄러. 엘리베이터 그 뒤에 졸래 시끄러. 갑자기 나 얼굴 보더니 아! 하고 그냥 졸래 뛰어갔어. 그래서 내가 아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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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씨 이랬다니까 내가. 아주머니 또 웃었어. 아주머니 하하하하 이러면서 갑자기 그러고 엘리베이터 올라가는데 아이고 우리 아들이 코스프레 그 일 하는데 그런 거 하는 거예요 학생도? 이러면서 제가 아 제가 어 코스프레는 아니고요 오늘 어 할로윈 데이라서 아시죠? 이러면서 아 이러면서 아니 나도 잘 알아. 우리 아들이 어 그런 코스프레 해가지고 맨날 얼굴에 뭐 발라서 알아 알아 막 이러면서 같은 집 사는 사람들은 미라지 형이 내 얼굴 보더니 와 저 X까지 생겼다 이러고 이거 그냥 갔어. 이러고 갔어. 이건 또 팩트라고?
이 대본 몇 시간 생각한 거야? 물음표.